고린도후서 7장 14절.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7장 14절입니다. 찾으셨으면 같이 상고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 관하여 무엇인가를 그에게 자랑하였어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라.
오히려 우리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진실하게 말한 것 같이
우리가 자랑한 것, 즉 내가 디도 앞에서 진실임이 드러났도다.
자랑이
아멘.
아멘.
우리의 자랑은 진실한 것이니라. 이런 제목으로 자랑에 대해서 말씀해 볼까 합니다. 자랑은 할랄이에요. 할랄. 할랄은 해, 라메드, 라메드거든요. 해는 다섯 번째 글자입니다. 율법을 복음으로 또 육체를 영으로, 이런 말이죠. 그럼 우리는 영의 실존 안에서 진리를 익히고 익혀주는 것. 그게 할랄이라는 자랑 아니면 칭찬, 기쁨 뭐 이런 뜻으로 사용되고 있어요. 그러면 오늘 우리의 자랑은 진실한 것이니라에 대해서 또한 참으로 성서에서 어떻게 말씀하고 쓰여있나 좀 우리가 살펴보면서 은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3장 27절에 보면, 로마서 3장 27절에 보면 우리의 자랑이 무엇이냐 이렇게 말해주면서 믿음으로냐 율법으로냐 이렇게 말해주면서 오직 믿음으로만이니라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예수와에 대해서 복음을 증거한단 말입니다. 자랑한단 말입니다. 그런데 어떤 자들은 율법에 속해서 자랑하는 자들이 있고 어떤 사람은 복음에 속해서 자랑하는 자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주님께서 인정하시는 것은 믿음의 법으로 자랑하는 삶을 인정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게 로마서 7장 27절에 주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시는 은혜의 말씀들이라는 것이죠. 로마서 15장 17절 이하에서 보면 우리의 모든 일에는 예수를 통해서 참으로 자랑하느니라 이렇게 얘기해 주고 있어요. 우리의 모든 일은 주님께 있고 주님은 또한 우리를 통해서 예수와라는 이름을 통해서만이 자랑이 증거되게 돼 있다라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보면 우리가 우리라는 나라는 사람이 십자가에서 완전히 못 박혀버리면은 우리 안에는 그리스도만 있고 우리는 그리스도만이 자랑이 돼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그리스도만이 자랑이 될 때는 더 이상 사람의 모든 일들을 자랑하지 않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게 로마서 15장 17절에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라는 것이죠. 그래서 야고보서 4장 16절 이하에서도 보면 사람이 스스로 자랑하는 것은 다 악한 것이니라 이렇게 얘기해 준단 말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내 스스로 뭐를 했고 내 스스로 뭐를 했다고 자랑을 하잖아요. 근데 그것은요, 악한 것들이에요. 다 모든 게. 그렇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왜 사람이 일을 잘했고, 그죠? 착한 일도 여러 번 잘해놓고 난 이후에도 악하다 소리를 듣느냐면 그리스도가 빠진 그 삶은 주님 보시기에 합당하지가 않고 주님 보시기에 절대 참으로 영광스러운 삶이 되지도 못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이 스스로 하는 자랑은 악한 것이다 라고 야고보서 4장 16절에는 말씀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기쁨을 두고 단언하건대 이렇게 말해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렇게 얘기해 주고 있어요. 거기서 기쁨이 할랄이에요. 그거를 두고 단언하는데 나는 날마다 죽는다는 거죠. 그러면 사도 바울도 이런 거잖아요. 사도 바울도 끊임없이 자기 안에서 육체의 소욕들이 일어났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끊임없이 순간순간 자기 자신을 십자가로 계속해서 넘겨버렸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 역시도. 그것이 없는 사람들은 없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순간순간 사람의 생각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을 방해한다는 거죠. 그게 인간의 생각이고 그것이 곧 사탄의 생각이라는 것이죠. 사탄, 대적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뜻에 반대되면 그게 사탄이에요. 대적자라는 거죠. 그럼 하나님의 뜻에 반대할 것은 인간 자체밖에 없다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중심도 기쁨을 두고 오늘 할랄을 두고 단언하건대 우리는 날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내 생각에 대해서 죽고 그리스도의 생각에 대해서 부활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은 그러한 자들과 함께 하시고 그러한 자들과 참으로 동행하시기를 기뻐하신다라는 것이죠. 창세기 12장 15절 이하에서도 보면 바로의 신하들이 사래를 보고 칭찬하거든요. 그때 왕이 사래를 왕궁으로 들이라 그렇게 얘기를 해줘요. 거기서 칭찬이 지금 할랄이란 말이에요. 그럼 잘 봐봐요. 사래는 그죠? 여자 성도잖아요. 그죠? 그럼 칭찬받는다는 게 뭐죠? 정확히 영의 실존으로 진리를 익히고 익혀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게 진짜 여성스러운 성도의 중심이기도 한 거라는 거죠. 그런데 바로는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를 끌어들였을 때 주께서 바로에게 뭐라고 그러죠? 그는 선지자의 아내고 선지자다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로 하여금 사래를 참으로 취하지 못하도록 만든다라는 것이죠.
이건 무슨 말이냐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중심도 할랄이라는 정확히 칭찬 아니면 자랑, 기쁨 이것이 우리 마음 가운데 된다면 어느 곳에 가든지 위험에 처하기보다는 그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는 삶의 축복을 우리 주님께서 분명히 허락해 주신다라고 말씀해 주는 그런 축복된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중심도 여러분을 칭찬받는 삶이 돼야 되잖아요. 내가 영으로 살아야 칭찬이 되고 영으로 살아서 그 진리를 익히고 익혀주는 자만이 오늘도 신앙에 장성한 자로서 주님께서 원하는 참된 삶을 산다라고 보면 그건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열왕기상 20장 11절 이하에서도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이스라엘 왕이 누구든지 갑옷을 입은 자는 이렇게 말해요. 벗은 것을 자랑하지 말며 이렇게 얘기해 주고 있어요. 여기서 갑옷이 뭐죠? 갑옷? 성경 66권이란 말이에요. 로마서 13장 13절에 보면 너희는 빛의 갑옷을 입으라 그러잖아요. 그럼 갑옷을 입고 진리를 입고 난 이후에 자랑해야지 진리를 벗어났는데 자랑을 한다면 그건 내 생각, 내 방법, 내 행위밖엔 자랑이 안 된다는 거죠. 그것은 아까 야고보서 4장 16절에 말하는 것처럼 그런 일들은요 다 악한 데서 나오는 거래요. 스스로 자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갑옷이라는 성경 66권을 입은 자들은 그 입은 채로 자랑을 해야지 그것을 벗고 나서 내 생각대로 자랑한다면 그것이 어떤 말씀이라 해도 주님께서 인정치 아니한다라고 말씀해주는 그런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역대상 16장 참으로 36절 이하에서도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렇게 말해줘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죠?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찬양하라 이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찬양하라가 할랄이란 말이에요. 물론 유다라는 낱말도 뭐 찬양하다, 뭐 감사하다 이렇게 쓰지만 원래는 할렐루야가 찬양이란 말이에요. 지금 할랄이. 그러면 유다라는 것은 주님과 연합된 마음의 동침, 기노스코니까 야다니까 주님과 한 몸이 된 상태를 유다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걸 이제 창세기에서 보면, 창세기서 30장에 보면 그것을 이제 29장에 보면 그것을 찬송이라고 이제 번역을 해 놓은 건데, 실제는 주님과 한 몸, 한 뜻, 한 생각, 한 마음, 한 삶이 된 것을 유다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오늘 그것을 주님을 알았다라고도 표현하는 거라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중심도 영원히 여호와를 찬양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그러면 영원이라는 건 뭐냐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상태에서 우리는 영원을 살고 있다라는 말이에요.
내가 죽고 나서 영원히 찬양할 게 그게 아니라 내가 지금 살아있는 상태에서 영원히 찬양하고 있는 그자. 그런 자들이 뭐 이 땅이 어떻게 될까, 뭐 훗날이 어떻게 될까 그거 염려할 필요가 있나요? 오늘 한날만 사는데 오늘 그 자가 가장 지혜롭고 가장 주님 보시기에 합당하고 가장 주님 보시기에 존귀한 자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욥기서 29장 3절 이하에 보면 여호와의 등불이 내 머리에 비추었으니 이렇게 얘기해줘요. 내가 그 빛을 의지해서 어둠 가운데 다녔나이다. 이렇게 욥은 고백하고 있단 말이에요. 주님의 빛이, 주님의 등불이 우리 참으로 머리 가운데 아니면 우리 마음 가운데 비춰주지 않는다면 우리는요 어둠이 뭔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 빛이 내게 비춰진다면 우리는 그 빛을 참으로 믿고 신뢰하고 그 빛과 함께하면서 어둠 가운데도 능히 빛으로 여러분을 다닐 수 있는 삶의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어둠 가운데 빛이 있다면 그건 더 이상 어둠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그리스도라는 참된 진리를 안 사람들은요, 이 땅에 어둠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빛으로 사는 자고 그 빛으로 사는 자 옆에 있으면 그 옆 사람까지도 빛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내 삶의 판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아멘.
나를 살려줄 자를 만나야 된단 말이에요. 쉽게 말해보면 예를 들어본다면 어떤 사람을 얘기했을 때 내 마음이 상쾌해지고 힘이 난다면 그건 좋은 만남이 되는 거고, 어떤 사람이 만났는데 그 사람이 얘기하는데 내 마음이 우울하고 내 마음이 슬프고 내 마음이 가라앉는다면 그것은 절대적으로 바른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에게 힘을 주고 내게 기쁨을 줄 수 있고 내게 용기를 줄 수 있는 그런 할날이 된 자를 우리는 사귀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 속에도 저 요한복음 9장 4절 이하에서 말하는 것처럼 참으로 빛 가운데 있는 자들은 어두움 가운데 다니지 아니하리라 말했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중심이 빛이 되므로 어두움은 여러분을 참으로 물리치는 게 아니라 스스로 물러가는 삶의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그러한 자들이 반드시 할랄이라는 참으로 주님의 칭송을 받는 자고 주님의 칭찬을 받는 자고 주님을 자랑할 수 있는 그런 특권이 주어진 자인 줄 믿습니다. 시편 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악한 자들은 자기의 욕망만 자랑하나 이렇게 말해요. 사악한 자들은요, 자기의 욕망만 자랑한대. 그러한 자들은 어떻게 될까요? 네? 사악한 자들.
주님을 자랑해야 되는데 자기의 욕망을 자랑한다는 거예요. 그럼 잘 보세요. 내 욕망을 자랑하는 것은요, 안 믿는 자들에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라는 또 말씀이라는 율법이라는 걸 아는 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말씀을 이용해서 자기의 참으로 욕망을 자랑하게 되는 것이죠. 나 예수 믿고 이렇게 축복받아 그거 그런 거. 그러나 축복이 안 될 때는 어떻게 하려고? 그런 것이 뭐라고 그래요? 주님은 사악한 자들이다 이렇게 말해요. 말씀을 이용하는 것. 근데 우리는 의로운 자라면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만 자랑하는 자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보세요. 사도 바울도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 보면 나는 결단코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한다 이렇게 얘기해 주잖아요. 어떤 것도 자랑한다 소리가 없어요. 그러나 이 사악한 자들이라는 율법주의자들은요, 자기의 야망이 채워진 걸 자랑한다니까요. 그러면 모르는 사람들은 그걸 듣고 또 그렇게 살아. 그러니까 잘 보세요. 꽃게는 꽃게 새끼를 낳을 수밖에 없고, 꽃게 새끼는 옆으로 기고 꽃게 새끼도 꽃게도 옆으로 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르게 걸어 바르게 걸어 한다면 걔들이 바르게 걷겠냐고. 옆으로 걷죠. 똑같은 거죠. 율법주의자들은 절대 온전한 그리스도인들을 세울 수는 없어요. 그들을 학대하고 그들을 괴롭힐 수는 있어도 절대 온전하게 세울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그게 어떻게 보면 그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안타까운 중심이기도 하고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이기도 하다라는 거죠. 불쌍한 것입니다. 전도서 7장 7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학대하는 자들은 지혜로운 자를 미치게 만든대요. 학대하는 자들. 그럼 여기서 학대하는 자들이 누구죠?
율법이죠, 율법.
예, 율법주의로 이렇게 행해봐. 내가 축복 줄게, 그런 자들. 그러면 지혜로운 자들은 미치는 거죠. 그게 아닌데. 우리가 되는 것은 뭘로 된다라고 얘기해요?
말씀.
예, 말씀과 은혜로 되잖아요. 그런데 저 사람들은 아니래요. 자꾸 행위가 돼야 된다라고. 행위로 상급받는다고 얘기해요. 상급이 뭔지 모르니까 하기가 그럴 수 있다 해요. 그렇죠? 초창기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그럴 수 있다 하지만 상급은 성경 66권이 우리 안에 다 주어진 걸 아는 자, 미스돈. 그것을 아는 자들이 여러분 상이 뭔지, 상급이 뭔지를 아는 자들인 것이죠.
그러면서 뇌물은 사람의 마음을 패망시킵니다. 전도서 7장 7절에서. 뇌물이 뭘까요? 뇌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율법입니다. 율법. 그것은요, 사람의 마음을요, 황폐, 무너뜨려 버리는 거예요. 절대 못 세워요. 그러니까 일생을 이단에 따라다니면서 내가 그리 예수 사람으로 잘 살았다? 그러면 천부당 만부당인 일이에요. 그냥 속은 거예요, 그냥. 속고 나면 나중에 사람들이 어떡하죠? 속고 났어. 일생을 이단에 따라다녔어. 율법주의 따라다녔어. 가슴을 치면서 속았다 속았다죠. 그럼 뭔 소용이 있나요? 일생을 그렇게 살았는데. 그걸 말하는 거예요. 뇌물은 사람들의 마음을 무너뜨리지 절대 세우질 않아요. 그 학대는 율법주의자들의 우리의 괴롭힘은 지혜로운 자들을 참으로 불쌍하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복음을 가졌는데 자꾸 율법으로 살라 해봐요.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냐. 복음을 가진 자들은 더 복음을 향해서 전진해야 되잖아요. 자꾸 율법에 갔다 복음에 갔다 왔다리 갔다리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신앙이 장성한 게 아니라 신앙이 어떻게 되는 거죠? 자꾸 신앙이 멈춰버리는 것이죠. 신앙이 무너지는 것이죠. 그래서 잠언서 31장 31절에는 이렇게 말해요. 현숙한 여인들에게 열매를 주라 그렇게 말해요. 그러면 성문 안에 있는 자들이 그녀를 칭찬하리라 이럽니다. 거기서 칭찬하다가 할랄이에요. 여러분, 현숙한 여인이 뭐죠?
지혜로운 여인.
네, 지혜로운데 마태복음 25장에 본다면 슬기로운 처녀들이죠. 호크마. 그렇죠? 현숙한 여인들이죠. 그들은 뭐와 뭐를 갖죠? 등과 기름을 갖죠.
등과 기름.
예수 등, 기름 그리스도. 그런데 미련한 처녀들은 등만 가져. 율법. 그러면서도 열심히 내가 밝히면서 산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등이 스스로 여러분들 불을 밝힐 수 있나요? 그런데 열심히 할 수 있대요, 걔들은. 그게 미련한 처녀들입니다. 그런데 현숙한 여인은 반드시 그에게 열매가 되고 열매를 주고 그 열매로 인해서 성문 안에 있는 사람들이 그녀를 칭찬하게 하는 것이죠. 그게 얼마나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그래서 고린도후서 7장 4절 이하에 보면 우리는 너희를 자랑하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도 바울. 그러면 사도 바울은 성도들을 자랑한대요. 왜 자랑하죠? 성도들이 진리 안에 너무 뚜렷하고 온전히 잘 살기 때문에 자랑한다는 거예요. 사람으로 잘한 걸 칭찬한 게 아니에요. 진리로 잘 서갈 때 사도 바울 스님은 그들을 자랑한다라고 얘기해 주는 것이죠. 이사야서 13장 10절 이하로 보면 그때에는 해, 달, 별이 빛을 내지 아니합니다. 그때가 언제죠? 그때 예수님이 죽는 때예요. 역사의 종말이 올 때, 마지막인 그때예요. 그럼 해, 달, 별이 예수가 떨어져야 되잖아요. 그럼 빛이 없잖아요. 더 이상. 그런데 그 빛이 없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뭐가 떠오르죠? 다시금 새로운 해, 새로운 달, 새로운 별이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후서 1장 19절에 너희 마음 가운데 이것들을 주의하라 그렇게 말하면서 너희 마음 가운데 샛별이 떠오르기까지 주의하는 게 가하다 이렇게 얘기해 주고 있어요. 그게 그리스도예요. 옛별이라는 옛 달이라는 옛 해라는 것은 떨어져 버려요. 그래서 그날에는 해달별이 빛을 내지 않으면 딱 얘기 딱 친단 말이에요. 요한계시록 6장 13절에도 그러잖아요. 해와 달이 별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그렇죠? 달이 검은 상복처럼 변하며 이렇게 말하잖아요. 예수님께서 옛사람들을 통틀어서 십자가에서 그것을 다 떨어뜨리겠다라는 거예요. 어떤 행위도 자랑하지 못하도록, 어떤 행위도 주님 보시기에 참으로 드러나지 못하도록 만들겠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빛을 안 낸다는데 낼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래서 주님께서는 내가 빛이 없는 너희를 통해서 너로 내가 빛이 없게 십자가에 죽을 거야. 그 다음에 새로운 해, 새로운 달, 새로운 별이 네 마음속에서부터 떠오르게 할 거야. 그렇게 얘기해 준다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계시록 21장에 보면 뭐라 그러죠? 그때는 해와 달이 필요 없대요. 누가 친히 등이 된다고 그래요? 그리스도가 친히 등이 된다 하잖아요. 어린 양 그리스도가. 그럼 옛 해와 옛 달은 절대적으로 빛을 내지 못하게 하는 게 당연하죠.
하물며 예수 자신이라는 하나님 자신까지도 여러분 뭐냐면 절대적으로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냥 죽이는 거예요. 그게 우리 안에서 영원한 새로운 해인 그리스도가 떠오르기까지 우리 주님은 그것들, 옛사람들, 옛 생각들, 옛 방법들, 옛 행위들, 율법주의들, 그것들을 절대 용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잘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것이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는 것이. 그래서 주님께서는 스스로 빛이시지만 스스로 빛을 거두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것이죠. 저 고린도후서 13장 말씀처럼 내가 약함으로, 예수께서 내가 약함으로 십자가에 돌아갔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강하신 분이잖아요. 하나님이시니까. 그런데 약함으로 자기 권을 쓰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거예요. 약한 상태로. 그래야지만이 우리가 그리스도가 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구원받는 삶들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이사야는 해달별이 빛을 내지 않는다라고 얘기해 주는 거죠. 그래서 창세기 1장에서 해가 붙은 그 할이라는 해, 그것이 할렐루야예요. 할렐루야 약자. 야가 여호와를 찬양하라예요. 할렐루야 약자가. 그리스도가 실존이 된 자가 할렐루야잖아요. 다른 게 아니죠. 야다라는 유다라는 그 유다는 그리스도와 한 몸 된 것을 말하는 것이죠. 이제 너무 이제 낱말들도 마수라도 너무 낱말을 섞어서 갖고 우리가 혼동되긴 해도 원 어근에서 원 나눈다면 그렇다라는 거죠. 유다를 찬송이라고도 해요. 감사라고도 하고. 근데 실제는 주님과 한 몸, 한 생각, 한 마음, 한 뜻, 한 말이 된 걸 유다라고 얘기하고, 할렐루야가 여호와의 찬송, 여호와의 칭송, 여호와의 기쁨이 되는 거예요, 우리 자신이. 할렐루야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자신 것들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되는 것들이에요. 여호와께 뭐 올려드린다 그런 게 아니에요. 그건 율법주의자들이에요. 어디로 올려드려? 어디 있는데? 여호와가 내 안에 그리스도로 완벽하게 나로서 인쳐졌는데. 그럼 우리가 그 진리를 알아먹어야 우리가 할렐루야가 되잖아요, 진짜. 아, 이게 할렐루야네 이렇게 나와야지. 맨날 여호와의 내 찬양을 받으소서 하면 어떡하냐고. 주님이 뭐 그런 찬송이 없어서 우리한테 그런 걸 받겠습니까?
우리가 알아먹으면 네가 할렐루야야, 네가 여호와를 찬양하라야 이렇게 말씀해 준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알 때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참으로 주님 보시기에 합당하고 존귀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영광스러운 삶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9절 이하에 보면 우리의 기쁨과 소망이 이렇게 말이죠. 또 우리가 자랑하는 것은 오직 너희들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이거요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사도 바울은 난 너희를 자랑할 거야 그래요. 아니 아까는 그리스도 예수로만 자랑한다 하는 사람이 지금은 뭐라고 그래요? 나는 너희 안에 있는 기쁨, 너희 안에 있는 소망 그런 거로 난 너희를 자랑할 거야. 이건 이런 거예요. 오늘 그 성도들이 다 그리스도인이 되므로 그들 안에서는 예수와만이 자랑이 되고 예수와만이 나타나기 때문에 나는 너희들만 자랑할 거야 이렇게 얘기해 준 거예요. 그거는요 그렇게 누구도 함부로 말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진리를 모르는 자들을 통해서 너는 참으로 너희를 내가 자랑할 거야 이렇게 말 안 하잖아요. 근데 이 사도 바울이 이렇게 본 거예요. 저 성도 아니면 진짜 그 자매 뵈뵈 같은 겐그리아 교회에 있는 그 뵈뵈 같은 그런 자매를 천거한다 말했던 것처럼 그런 걸 자랑하는 거예요. 아, 저 진리가 된 사람. 어디 가도 진리만 말할 자, 어디 가도 할랄이 된 자, 어디 가도 할랄이라는 그 말만 말할 자. 그들을 뭐라고 그래요? 사도 바울은 난 너희를 자랑한다 이렇게 얘기죠. 그럼 얼마나 복됨인지 몰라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할랄이 되고, 그렇죠? 진짜 그리스도만 자랑하게 되고 그리스도만 나타나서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오직 주님의 영광과 주님의 뜻만이 나타나는 그런 존귀한 자들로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